코비드 나인틴 부스터가 이제 더 강력해졌으니 여러분과 우리 도시도 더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부스터를 접종하세요. 최신 부스터는 십이 세 이상으로 마지막 백신을 접종한 지 최소 이 개월이 지난 모든 주민이 접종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 프라이드 치킨의 대표 브랜드인 비비큐 치킨이 육 일 맨해튼 삼 애비뉴의 직영 이 호점 플래그십 스토어를 여는 그랜드 오픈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맨해튼 번화가에 또 하나의 특별한 한국 치킨 브랜드 업소가 생기는 것으로 미국 내 한류 열풍과 함께 큰 폭 성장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비비큐 치킨의 맨해튼 직영 이 호점은 두 번째 플래그십 스토어로 매장 일 층은 grab and go, 이 층 메자닌은 chicken and beer 콘셉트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장진호 리엔자이언트 대표, 문준호 뉴욕 한식 세계화 협회장, 존 리우 뉴욕주 상원의원, 조셉 김 비비큐 미국 법인 대표, 지니 뉴욕시경 부국장, 제인 골드스트롬 엠지에이치 회장, 김관수 서울 트레이딩 이사 등이 내빈으로 참석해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비비큐 치킨은 현재 전 세계 쉰일곱 개국에 삼천오백여 개 매장을 두고 있고 북미에만 이백오십 개 매장을 운영 중입니다. 킹달러 현상으로 최근 삼 개월간 원화가치 하락폭이 세계 주요 통화 중 세 번째로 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달러화 대비 원화 가치가 지난 칠 일까지 최근 삼 개월간 팔 퍼센트 하락했으며 이는 주요 서른한 개 통화의 달러 대비 가치 하락폭 중 아르헨티나 페소와 뉴질랜드 달러에 이어 세 번째로 큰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원달러 환율은 지난 유월 말 천이백구십팔 점 구 원에서 구월 말 천사백삼십 점 일이 원까지 상승폭이 십 점 일 퍼센트에 달했으며 그나마 환율이 천사백사십 원을 넘겼다가 다소 하락하면서 상승폭이 줄어든 것입니다. 하지만 사 분기에도 연준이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이어갈 가능성이 커지면서 달러화 강세 현상은 더욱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연준의 공격적 금리 인상과 킹달러로 되살아나는 것 같았던 미국 제조업이 다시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달러화 강세가 부활 조짐을 보이던 미 제조업의 경쟁력을 저하시키는 요인이 되면서 수출이 불리해졌고 외국 공장에서 생산한 제품을 판매한 수익을 미국으로 들여올 때도 환차손에 노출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 가전업체인 월풀의 경우 이 분기 유럽과 중동 및 아프리카 매출이 일 년 전보다 십구 퍼센트 줄었으며 매출의 절반 이상을 유럽과 중동에서 올리는 조지아주의 농기구 생산업체 에그코는 상반기 환차손으로 매출이 팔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처럼 해외 시장뿐 아니라 미국 국내 시장도 외국 수입품의 가격 경쟁력이 강화되면서 국내산 제품은 불리한 입장에 놓여 제조업체들은 국내 및 해외 시장에서 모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최근 자유무역 질서를 외면하고 자국 이익만 추구한다는 지적에 대해 균형을 되찾으려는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캐서린 타이 미무역 대표부 대표는 그동안 공격적 시장 자유화와 관세 인하로 인해 경제의 일부 부문이 혜택을 입었지만 동시에 부의 집중화, 공급망의 취약, 제조업 해외 이전에 따른 지역사회 붕괴 등 상당한 비용도 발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타이 대표는 국내외에서 미국의 새 정책이 힘이 정의인 약육강식의 자연 상태로 퇴보시킬 것이며 자국 이익만 챙기고 있다고 비판하지만 그것은 바이든 행정부의 비전이 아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타이 대표의 이 같은 발언은 바이든 행정부가 국내 제조업 육성을 염두에 둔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을 제정, 동맹의 반발을 사고 있는 현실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젊은 고소득 뉴요커들이 뉴욕을 떠나고 있습니다. 살인적인 물가, 특히 천정부지로 치솟은 렌트 때문에 혼자 거주하는 젊은 층들이 더 이상 뉴욕을 매력적인 곳으로 여기지 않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구일 블룸버그 통신이 구직 전문 플랫폼 링크드인을 인용해 보도한 데 따르면 최근 뉴욕시에서 새롭게 일자리를 얻은 젊은 전문직 종사자는 전년 대비 꾸준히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올여름 뉴욕시에서 새롭게 일자리를 얻은 젊은 전문직 종사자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약 삼십 퍼센트 줄어들었으며 코리 칸텐가 링크드인 선임 이코노미스트는 전국 노동시장이 견조한 추세를 보이는 것과 다른 모습이라며 많은 젊은이들이 특히 인플레이션을 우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팬데믹 이후 지나치게 오른 렌트에 젊은 층들이 상당한 부담을 느끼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맨해튼 렌트 중간값은 지난 팔월 기준 약 사천백 달러로 갈수록 십만 달러 미만 연봉으로는 살기 어려운 수준으로 치닫고 있습니다.